저희 썸네일러님이 이게 만우절이라고 선물해주신 건데 이렇게 됐네요. <laughs> 그래도 뭐 예쁘니까 괜찮지 않아? 그래서 오늘은 좀 원래 럭키랑은 좀 다르게 로우 텐션으로 말할까 하는데 목소리가 아픈 게 아니라 컨셉? <laughs> 약간 누나? 해보고 싶어서 하는 건데 <laughs> 뭐 마음에 안 들어? 이런 나라도 마음에 안 드는 거야? 좋을 땐 좋다고 하는 거야. 목소리가 같다고? 아, 그런가? 조금 다르다고 생각했는데 다르지 않나 보네. 조금 실망. 아니 새끼들아, 컨셉이라고. 아프냐고 그만 물으라고. 아니 컨셉이라고 그만해. 욕 한 번만 해주세요. 꺼져 이 새끼야. 요구르트? 아니 안 좋아하는데. 누나가 애야?
민트 좋아해요.
그건 흑화해도 싫어. 럭키라는 게 존나 애 같잖아. 마음에 안 들어. 하나부터 열끝까지 다 애 같아. 아니 나이 먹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아메리카노도 싫다 그러고 달팽이가 무섭다 그러고 나 마음에 안 들어. 그래서 궁금해서 그러는데 럭키가 좋은 거야 내가 좋은 거야? 아니 하나만 선택해. 난 둘은 싫어. 럭키가 좋아 내가 좋아?
김은주가 좋아요.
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. 야 누가 좋냐고.
사실 럭키님한텐 비밀인데 언럭키님이 훨씬 좋아요.
그래? 아, 내가 좋긴 해. 네가 마음에 들긴 해. 노래 하나 남았거든? 그때까지만 좀 할게. 나도 힘들어.
원래 이런 거 싫어하는데 왠지 누나한테라면 밟혀도 좋을 것 같아.
그럼 밟혀 볼래? 밟히는 게 취향이야?
압도적 감상.
더러워. 다음에? 모르겠다. 안 나올 것 같은데. 노래가 좀 기네. 노래가 4분이네. 아, 존나 길어. 다음에 만날 수 있으면 또 만나자. 다신 볼 일 없겠지만. 잠깐만요. 아이 진짜 얘들아, 너네 내가 컨셉 잡고 있는데 자꾸 럭키님 오참하지 마세요 하는 거 진짜 개 얼탱 방탱이네 진짜로. 진짜 나빴다. 진짜 다음부터 이런 거 안 할 거야. 니네 미워. 됐어. 이제 안 할 거야. 아, 할 맛 다 떨어졌어. 아니 이제 언러키 안 와. 언러키는 이제 집에 갔어.
누나 외쳐.
됐어. 이미 그 누나 갔어. 안 해 이제. <laughs> 다음에 만날 수 있으면 또 만나자.